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고전 중인 러시아 정부가 최근 심상치 않은 내부 갈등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책임론이 거론됐던 군 수뇌부가 잠적하고 최고위급 관료가 자진 사퇴하고 해외로 떠나는 등 이상기류가 관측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전쟁이 길어질수록 쿠데타 가능성이 커질 것이란 평가도 나옵니다. 러시아 정계의 내부 갈등설에 불을 지핀 것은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의 두문불출입니다. 쇼이구 장관은 푸틴의 최측근으로 우크라이나 침공을 주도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지난 십일 일 이후 이 주 넘게 공식 석상에 나타나지 않았는데요. 우크라이나와 서방 국가들 사이에서는 전쟁 초반의 실책으로 그가 실각했거나 건강에 이상이 생겼을 가능성을 거론했습니다. 안톤 게라셴코 우크라이나 내무장관 보좌관은 페이스북에서 푸틴의 강력한 비난 이후 쇼이구 장관이 심근경색을 앓았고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러시아 국방부는 이십육 일 쇼이구 장관이 국가방위 명령 프로그램과 러시아군 병사들의 사회적 의무 이행에 관한 실무회의를 열었다며 그가 회의를 주재하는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했습니다. 쇼이구 장관이 함께 모습을 감췄던 발레리 게라시모프 총참모장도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외신들은 러시아 정부가 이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영상을 특별히 공개한 것으로 해석했는데요. 쇼이구 장관의 영상은 공개됐으나 러시아의 내부 갈등 논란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앞서 푸틴의 또 다른 측근인 빅토르 졸로토프 국가근위대장도 최근 우크라이나에서 크렘린의 군사작전이 원하는 만큼 빨리 진행되진 못하고 있다고 거론한 뒤 아직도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경제통인 아나톨리 추바이스 대통령 특별대표도 지난 이십삼 일 직을 내려놓고 터키로 출국했습니다. 그가 우크라이나 침공에 반대해 사퇴했다는 얘기도 나왔으나 러시아 정부는 이를 부인했는데요. 이렇듯 러시아 고위 인사들이 잇따라 잠적과 사퇴를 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 군사 전문가인 안드레이 솔다토프는 최근 뉴욕타임즈에 러시아 지도층의 균열 조짐을 전했습니다. 솔다토프는 우크라이나에서 정보원 모집과 교란작전을 담당해온 러시아 정보당국 고위 관리가 가택연금에 처했으며 러시아 군부에 대한 책임론이 거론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거의 모든 이가 위태로운 처지라고 말했는데요. 이 때문에 러시아 엘리트들 간의 분열 조짐이 관측되자 쿠데타 가능성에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영국 더 타임즈는 해외로 망명한 러시아 인권운동가 블라디미르 오세킨의 말을 인용해 러시아 정보기관인 연방보안국이 주도하는 쿠데타가 벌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러시아 정보기관 에프에스비의 내부 고발자가 최근 오세킨에게 편지를 보내 우크라이나 전쟁의 실패로 정보당국은 혼란과 불만에 휩싸였다고 전했다는 것입니다. 오세킨은 정보요원들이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건 푸틴에 대한 분노가 커지고 있다는 신호라며 이렇게 전쟁이 계속될수록 치안부대에 의한 쿠데타 확률이 높아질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와 같이 러시아 내부에서도 끊임없이 잡음이 벌어지면서 먼저 우크라이나 침공을 단행했던 러시아에게는 현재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곳곳에서 우크라이나가 지역을 탈환하는 등 공격적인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빠르게 역전하기 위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나토에게 강력하게 군사 지원을 요구했는데요. 이십칠일 젤렌스키는 텔레그램의 연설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러시아의 전면 침공에 맞서 싸울 수 있도록 나토 등 국제사회가 우크라이나군의 군사 지원을 강화해달라고 목소리를 높이는 내용이었습니다. 나토가 갖고 있는 탱크나 군용기의 일 퍼센트만 우크라이나군에 지원해달라며 러시아의 전면 침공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넘는 시점까지 서방이 탱크, 전투기 등을 지원해주길 기다리고만 있는 현실이 한탄스럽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군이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도 상당히 선방하는 모습을 보이자 서방 진영에서도 현재 우크라이나에 다시 한번 전투기를 지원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보유하고 있는 미그 이십구 전투기를 우크라이나로 보내는 방안이 재등장한 것인데요. 드미트로 쿨레바 우크라이나 외교장관은 미국과의 회의에서 폴란드가 보유하고 있는 미그 이십구 전투기의 우크라이나 이전을 미국이 반대하지 않는다는 태도를 보였다고 주장한 것인데요. 이 발언대로 폴란드 전투기가 우크라이나에 지원되면 전쟁 양상에 상당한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외교장관은 이십육일 에이에프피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미국 정부가 항공기의 이전에 대해 반대하지 않습니다. 현재 공은 폴란드 쪽에 있습니다. 폴란드 동료들과 대화해 이 문제를 더 들여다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이에프피통신은 쿨레바 장관의 이 발언이 폴란드에서 이날 열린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외교 국방장관 연석회의가 끝난 직후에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백악관도 이날 따로 자료를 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이 회의에 참석했다는 사실을 전하면서 이날 모인 이들이 우크라이나가 자신의 영토를 지킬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한 발 더 나간 노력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 외교부는 지난 팔 일 성명을 내어 자국 공군이 보유한 미그 이십구 전투기 스물여덟 대를 독일의 람슈타인 미군 기지에 넘겨 미군의 처분에 맡길 준비가 돼 있다고 밝힌 바 있었는데요. 폴란드가 이런 방침을 밝힌 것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시작된 직후부터 러시아군의 제공권 장악에 대항하기 위해 미국 등에 우크라이나를 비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해 줄 것을 요구해왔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속한 나토는 이 요구에 대해 그렇게 되면 러시아와 직접 충돌이 발생하게 된다고 난색을 보였었는데요. 그러자 우크라이나는 대안으로 조종사들이 따로 훈련을 받지 않고 바로 몰 수 있는 미그기 지원을 요청해왔습니다. 폴란드가 이 요청을 받아들여 지원 의사를 밝히자 이전에 미국은 이에 대해서도 사실상 반대 입장을 밝힌 바 있었는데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중전력 지원을 전쟁 개입으로 간주하고 보복하겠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미국과 우크라이나 회담으로 인해 입장이 변화해 실제 폴란드의 전투기 지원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제공권 다툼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소식들 뿐만 아니라 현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거센 반격에 직면하자 러시아 정부는 목표를 변경하며 큰 결단을 내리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러시아군 총참모부 세르게이 루드스코이 작전국장은 첫 번째 단계의 주요 작전은 완수했다며 우크라이나군의 전투력이 많이 감소해 돈바스 지역 분리 독립이라는 주요 목표를 달성하는 데 주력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우크라이나에서의 목표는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돈바스 지역의 해방이고 다른 하나는 우크라이나 전체 영토에 대한 것이라며 현재 루한스크 지역의 구십삼 퍼센트, 도네츠크 지역의 오십사 퍼센트를 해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돈바스 지역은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으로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지역인데요. 푸틴은 우크라이나 침공 직전인 지난달 도네츠크와 루한스크의 독립을 승인하는 법령에 서명했습니다. 이에 외신들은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러시아가 돈바스 지역이라도 확보해 전쟁에 승리했다는 명분을 얻기 위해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분석했는데요. 외신들은 러시아 국방부 주장과는 달리 우크라이나의 거센 반격으로 수렁에 빠진 러시아가 출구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 돈바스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또 군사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목표를 축소한 것은 푸틴이 체면 치레로 승리를 주장하기 위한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때문에 러시아가 이번 침공을 통해 한반도처럼 우크라이나를 영구 분단하려는 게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까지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 현지 언론 우크라인스카 프라우다는 이십칠일 부다노프 국방부 군사정보부장을 인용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그동안 점령한 모든 지역을 한데 모아 한반도에서 그랬던 것처럼 중국가와 같은 실체를 만들려는 게 아니냐는 우려를 전했습니다. 보도를 보면 부다노프 국장은 수도 키이우에서 우크라이나 중앙정부를 전복하려다 실패한 뒤 푸틴은 그의 주 작전 방향을 동부와 남부로 전환했다. 그는 아마도 우크라이나에 한국과 같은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푸틴은 우크라이나에 점령된 지역과 점령되지 않은 지역을 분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는 우크라이나에서 한국과 북한과 같은 관계를 만들려는 시도라고 우려했습니다. 실제 러시아는 전쟁 초기에 시도했던 키이우 점령을 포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현재 동부와 남부 지역을 공략하는 데 전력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나아가 러시아의 리아 노보스티 통신은 이십육일 남부 헤르손과 자포리자주의 러시아 점령 지역에서 러시아군이 기존 정부를 해체하고 새로운 민군 합동정부를 구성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러시아 크림공화국 정부 인사말을 인용해 이 지역들에서 러시아 텔레비전 시청이 가능해졌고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이 러시아 루블화를 결제에 이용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보도와 부다노프 부장의 분석을 합쳐보면 러시아가 친러 세력이 장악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은 물론 헤르손 등 흑해와 면한 남부 주요 도시들을 점령한 뒤 이 지역들을 영구 지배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추정이 가능합니다. 이 시도가 성공하면 현재 우크라이나 정부는 흑해로 나아갈 수 있는 통로를 봉쇄당한 채 키이우를 중심으로 한 내륙 국가로 작아지게 됩니다. 앞서 스탈린이 이끌던 소련 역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삼팔선을 경계로 한반도 북반부를 점령한 뒤 한반도를 영구 분단의 길로 몰고 간 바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현재 갑자기 달라진 러시아의 입장이 실제 출구 전략인지 아니면 연막작전인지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나 전선에서는 여전히 피비린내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국제사회의 눈을 속인 뒤 발톱을 드러내려는 고도의 심리전이라는 해석도 적지 않은데요. 하지만 러시아가 흑해와 면한 남부 지역으로도 공세를 확장하면서 러시아의 최종적인 의도를 둘러싼 우크라이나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